I do, I do. 밝은 빛은 별뿐인 고요한 오늘 밤, 잔잔한 풀벌레 소리 멋진 노랫말, 내 어깨 위로 살짝 기대진 너의 온긴 맘을 괜히 들뜨게 해. 설렘 끝에 번지는 기대감. 소원 빌래 별 떨어진다. 잠깐이라 또 놓쳤지만 금방 더 떨어지겠지. 밤이 끝.
정훈아, 초원이 태권도 가면은 재미없어해?
네? 엄마 그렇게 하는 거 맞는데? 엄마 왜 모른다 해? 몰랐었어. 아, 이제 알았어.
정훈아 8층이야. 얼른 가야 돼. 정훈아 온다. 햇살이 좋군.
햇살이 좋군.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안 해.
왜? 왜 뭘 더 크게 야? 잘하고 있구만. 한 번 더. 봄바람처럼 살라. 춤춰봐. 오, 정원아. 빙빙. 안녕 해줘.
안녕.
안녕.
동영상? 얘가 이렇게 했어.
뭐 하는 거야? 오징어야, 쟤? 오징어 말리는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쟤는?
이건 괴물이다.
아, 초바리 괴물.
아니야.
맞잖아.
예.
신기한 물고기가 많은 수족관.
우와, 신기한 물고기가 많은 수족관. 너무 가보고 싶은데?
여기 세상
가지고 오지 말자.
그거 있었는데.
<laughs> 가지고 오지 말자.
이거 뭐야?
강아지 할머니가 써준 거 같은데?
아빠가 다 준 거야. 아빠 이거 아빠가 다 줬지?
아빠 글씨 아니야.
아니?
그럼 할아버지가 다 준 거야.
할아버지는 그렇게 사줄 리가 없네.
그럼 한매.
판매도 그거 안
어머니 어디 지금 서울 가셨어?
그럼 강아지 할머니.
광명에서
장례식장.
지금 광명에 계신 거야? 주사 맞은 곳이?
어?
주사 맞은 곳이 광명이야?
아니?
내일 올라가신 거야? 그럼 내일 아침에?
지금 올라갔어. 올라가고 있나?
아, 아, 거기 가셨다가 오셔가지고 그 병원 가신다고 그러네?
아빠 이거 먹어볼래?
그 가야 되니까 나 빨리 감기도 또 심하고 해서.
아빠 이거 먹어볼래? 아빠 이거 먹어볼래?
응? 아니, 아빠 밥 먹고.
아, 아빠 이거 진짜 매운 건데, 조금 매운 건데,
나 말지.
응.
어린이한테는 조금 매운 것도 돼. 조금 매운 건 안 돼.
응.
아, 살 진짜 많이 쪘다.
한 개만 줄게.
아이고, 맛있다.
아빠 이거 손에 들고 있어. 이거 손에 이거 다 이쪽에 놔둘게.
아빠 조금 이따가 먹으면 안 돼? 밥 먹고?
수연아, 시끄러.
음,
이거 뚜껑 좀 덜고 뚜껑 좀 덮어놓을까?
아빠 이거 먹고
음, 뭐?
있어.
족발 줄까? 이거 한 개 먹고 그거 먹어.
음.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이게 마이크래요. <coughs> 전이 까매요. 여러분은 하얀 것처럼 보이죠?
배려 내게서도
이게 하얀 이걸 하면 되지. 더 사랑을 맞춰라. 저 잘 부르죠? 저 잘 부르죠, 여러분?
여러분이 어딨어?
<laughs> 저기 안에.
이뻐요, 이뻐요. 단무지 여기다 놔둘까?
쌍화차 있어가지고 가서 먹어봤는데 태조 산이잖아 거기가.
어디? 응. 응?
내 있는데 산이야 산.
응.
관광단지하고 막 그런 거 있는데 다 잣만 들어있어 잣.
잣이 엄청 비싸.
아 그래?
잣 엄청 비싸.
음.
원래 잣 많이 들어있어야 좋은 거야.
근데 딴 건 안 들어있고 잣만 들어있다. 근데 잣도 그냥 위에만 그냥 떠 있어갖고.
전문점이 아닌가 보지.
이쪽에 적혀 있는데?
뭐 안 돼? 꼴감라들. 오, 아주 코어가 대단해.
우와.
와, 예쁘다. 그 동물 카드는 좀 넣지. 우와, 이쁘다. 정훈아, 그 앞으로 가지 말고. <laughs>
미안해, 미안해. 그래. 좋은 하루.
와, 예쁘다. 여기 머리띠에 있는 꽃이랑 비슷하다.
응.
하나, 둘, 셋.
엄청 귀여워.
됐어요. 싫어.
해주세요. 얼씨구 좋다. 절씨구.
도훈아. 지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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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
우와, 잘한다.
어울리게 춤춰봐. 멋져. 얼른 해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어떡해?
너무 피곤해 보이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리손 사랑해. 사랑해. 어, 어디로 가버렸네?
이 그 꼬린 맛. 약간 꼬릿한 맛 있잖아, 그지?
좀 오래된 그런 느낌? 그지?
그런가?
손 어디? 아, 저거. 아니야, 내가
들어가자. 초원아, 들어가자. 초원아, 너무 춥다. 들어가자. 그만하라고. 가자.
나 이거 안 먹었다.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아사이.
진짜 많아.
<laughs> 이러잖아.
진짜 많아.
아, 맞아.
진짜 많아.
마라탕.
마라탕 중독.
<laughs> 왜?
묻은 거.
아, 그래? 그러면 물티슈 써?
이거 추가했어. 이 분모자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언니야, 신기하다.
이 사이사이에 국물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펴줘. 신기하다.
아, 뜨거. 와, 어떻게 먹었어?
난 이런 게 좋아.
어,
무조건 여 안에가 막 드러나야 돼.
으.
근데
그거 맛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것도 떠? 너무 맛있어.
음,
이거 말고 그때 일본에서 먹은 거 이거 다른 거 있잖아.
그다음에 이렇게도 이게 이렇게고 이게 이렇게.
이거 뭐 연한 색깔.
음,
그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거기서 먹은 거 진짜 맛있었어.
응.
이렇게다.
기분 탓도 있겠지.
맞지?
음,
그냥 아사히도 맛있던데.
이렇게다.
이거 드라이 말고 회색깔.
음. 나는 근데 꼬치집에서 먹었던 맥주가 진짜 짱이었어.
이거 방금이랑 똑같은데? 네, 이렇게.
그냥 거기 그러니까 모든 게
음, 음.
좋았잖아, 진짜.
거기는 진짜 한 이틀 가고 싶어.
까지. 다시 먹자.
어, 차, 차, 차.
초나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이거 초니가 그걸로 치는 거야?
차 와요, 차 와요, 차 와요.
하나, 둘, 셋.
뭐야?
안에 가보자. 얘 거 진짜 이쁘다. 얘.
아, 하지 마. 손가락 악 물.
한매 이 중에서 한매가 제일 키가 커.
커요.
커요. 우주보다 커.
그 삼촌도 건강하실 편이야. 고생 많이 했어. 그냥 한 번 기지 뭐.
뭔 상관이야. 아무 신경 쓰지 마. 쳐다도 보지 마. 신경 안 써도 돼. 있는지도 몰랐다. 야.
그때는 또 코로나 때라.
이거 우리 가져가면 돼요?
어, 가져가려고?
아니, 여기서 돈가스 될까요?
이거 이거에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지난번에 바쁘다고 안 해주더라고.
그럼 나도
항상 바쁘다고.
아,
그래, 양파 큰놈 잡아도 돼.
혹시 죄송한데
그게 50일.
그게.
볼.
네. 주먹밥 해드리고. 네.
맞아.
그래도 잘 나야 됐지.
이게 제일 맛있는 딸기예요, 엄마.
어떻게 알아?
그때는 이제 선배들이랑 같이 와서 오늘은 가족끼리 와서
진한 거. 외숙모 이게 제일 맛있는 딸기예요. 외숙모 이게 제일 맛있는 딸기.
우주가 똑같이.
그러다가 이러고 보다가 계속 이렇게 보잖아요. 보면은 갑자기 눈 똑바로 떠 이래요. 얘.
응?
어?
<laughs>
이렇게 봤어.
다리가 앉아.
이렇게 봤어.
너는 엄마 아들이길 다행이다. 새로 오신 분.
걸걸하신?
살짝.
아, 그분 어제 영암 네, 영암 갔다가 만났어요.
그 엄청 웃는 상. 아, 진짜?
근데 우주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요.
근데 나는 너도 지금도 잘랐어.
강의 시작합니다.
아빠 찍냐?
네.
<laughs>
가물치 먹으면 안 되는 이유.
이유? 아, 충이 많다. 실은 아빠 같은 경우는 이제 뭐야, 디스토마 있잖아, 디스토마. 디스토마 약도 먹어야 되고, 또 뭐 먹어야 되냐면은 이제 이게 뭐 해충약 그러면 그러면 날것을 많이 먹으니까. 날것을 많이 먹으니까 그걸 먹어줘야 돼. 근데 이 앞에 뭐 디스토마 검사를 해도 적응이 반응이 없어. 아빠 아직은 건강한가 봐. 근데 아빠도
자, 이제 우리 갑시다.
야, 벌레야 저쪽으로.
왜?
고마워.
갑시다, 갑시다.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아요.
죽었어? 어.
내가 모자를 주었어.
우주야. 고모 차에 타니까 어때?
예뻤다.
예뻐? 누가? 고모부가 예뻐? <laughs> 진짜?
네.
고모부한테 아까 혼났어요?
안 혼났어요.
혼났어요?
안 혼났어요.
안 혼났어요?
네.
정원이도 우주랑 초원이랑 같이 타니까 좋아?
네.
그렇구나.
아니, 할아버지는 정원이 할아버지지. 할아버지인데 할아버지 손자들이 이렇게 이쁘게 사진 찍고 오면 할아버지는 엄청 더 이쁘지. 그지? <laughs> 써봐.
건강하세요.
근데 오늘 너 뭐 마셨는데?
네?
너 이제
고구마 과자입니다.
용돈을 안 했어요?
먹겠습니다.
우리 뭐 이거 살라고 갖다 놨었어요.
어머님 뭐 시키셨어요? 자몽차.
우리 청원이 귀여운 거 봐봐.
진짜 맛있는 거야. 아예. 어이구, 물 조심. 이거.
입이 안 맞아.
드세요. 드세요.
이런 거 진짜 맛있는 거야. 아예.
드세요. 할아버지 드세요. 고마워요.
약이 다 된 거 아니야?
이거 하나씩.
앞에 좀 보고 오지요.
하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초원이도
아빠 이거 늘어났어.
안 늘어났어.
이렇게 하면 이거 떨어져. 좀 안 늘어났고.
시리야. 너무 귀여우잖아.
하이 좋아해, 토니 좋아해. 하이 아니고 긴하이. 긴하이야도 맞고 하이도 맞고.